아, 안녕하세요, 똥꿀래입니다. 이제 마드리드 이 일차입니다. 오늘 여행 컨셉은 무료 관광지, 아, 입장료가 없는 관광지를 전부 돌아다닐 예정이고, 아, 그 중에 하나 입장료가 있는 미술관이 있는데 프라도 미술관이라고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무료 개방을 하기 때문에 프라도 미술관은 저녁 여섯 시에 갈 예정입니다. 공공일 번 버스가 무료 버스라서 오늘은 대중교통까지 무료로 이용할 거예요. 공공일 번만 타고 다닐 예정입니다. 음, 여기 공공일 번이 들어왔습니다. 마드리드에서 어지간한 관광지는 이 공공일 번을 타고 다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교통비가 안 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그 푸에르타 델 솔이라고 광장을 갈 거예요. 여기가 유명한 동상도 있고, 여기가 스페인 거리 측정의 중심, 그러니까 딱 영 킬로미터 표석이 있는 광장입니다. 아, <laughs> 르브론 제임스가 여기에 타코를 먹고 있네요. 아, 여기가 푸에르타 델 솔입니다. 여기 곰의 뒤꿈치를 만지면 행운이 온다고 합니다. 아, 뒤꿈치랑 꼬리. 아, 여기. 으차, 으차. 와, 무슨 마리오가 이렇게 생겼어. 서양 마리오네. 아, 광장이 멋있긴 한데 너무 땡볕이에요. 아, 어, 이 동상은 카를로스 삼 세입니다. 아, 누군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식이 없어서. 아, 여기가 영 킬로미터 표석입니다. 음, 이제 바로 옆에 마요르 광장으로 가겠습니다. 뭐 똑같이 그냥 광장이에요. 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뭐 마드리드 가봐야 할 곳 검색을 하니까 올라오더라고요. 어, 어, 뭐 특별히 대단한 볼거리가 있는 곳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노상 카페들, 노상 식당들 모여 있네요. 어, 여기 산미겔 식당이라고 그 푸드코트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왜 유명하다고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바르셀로나에서 갔던 하몽 먹었던 그 시장이랑 비슷하게 보이는데, 와, 맛있어 보이는 먹거리들이 많네요. 아, 이런 데서 술 한잔 하면 좋은데, 아, 이제 좀 질렸어요, 유럽 음식에.
어, 지금 오후 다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 프라도 미술관을 갈 예정입니다. 아, 공공일 번 버스가 왔습니다. 까자오. 오. Very old. Wow. Wow. 아, 예.
Treinta y siete, cuarenta y cinco, cero tres.
예. 예. 아, 오케이. 아, muchas gracias. 아, 무료 버스를 탔는데 또 무료로 가이드도 잘 받았습니다. 굉장히 좋은 분을 만났어요. 아, 프라도 미술관에 왔습니다. 지금 다섯 시 사십오 분이라서 십오 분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전부 무료 입장을 기다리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No, son rebeldes también, pero también la profesión, yo creo que no, eso de
어.
Yes, you have to go behind the stairs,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is is the queue, okay? This is the queue.
와, 여기 줄이 따로 있었어요. 엄청나네요. 아, 이거 줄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와, 엄청납니다. 줄이. 미술관 끝까지, 가로로 끝까지 줄이 서 있어요.
Entonces estoy poniendo una vez al día.
어, 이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생각보다 줄이 빨리 줄어드는 편입니다.
Yo estoy, o sea, yo estoy
아우, 제 뒤에 남자 두 명이 너무 딱 붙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데 침 냄새가 너무 나서 미칠 것 같아요.
falta de ahí hasta, hasta el día de hoy. Pero en fin, está bien.
아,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Rayar, quitar el no, autoriza trabajar, quita el no ahí, ¿no? Se puede hacer. Bueno, autoriza trabajar. Sí, hablábamos, él está ahora en la residencia.
어, 무료로 티켓을 나눠주네요.
Ay, no sé. Creo que en Rolanda, algo así, no para ahí.
Thank you. 와. 아우, 드디어 시끄러운 놈들한테서 해방이다. 어휴.
음, 아는 작품이 하나도 없네요. 무료로 들어오길 정말 잘했습니다. 어, 여기도 가이드 투어가 있네요. 어, 고야라는 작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어, 역시 고야의 작품입니다. 조류독감. 어, 이 작품의 이름은 브라질리언 왁싱입니다. 와, 독한 방귀. 눈 건강에 좋은 오메가쓰리를 직접 생선에서 추출해서 손자가 할아버지 눈에 넣어드리고 있어요. 어, 누가 고추를 떼갔네? 어, 아프겠다. 어, 사실 미술은 잘 모르는데 매일 이렇게 미술관을 하나씩 가니까 조금 질리는 느낌이 듭니다. 음, 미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볼 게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유럽에 와서 거의 매일마다 미술관을 가다 보니까 아, 조금 지루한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음, 음, 한 시간도 안 돼서 나왔습니다. 어, 무료로 들어가 보길 잘한 것 같아요. 사실 제 수준에는 무료 입장이 딱 맞습니다. 어, 미술 좀 아시는 분들은 어, 이런 시간에 입장료 끊고 들어오셔서 뭐 두 시간씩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 바로 옆에 보면 레티로 공원이라고 있고 또 그 공원 안에 크리스탈 궁전이라고 있는데 크리스탈 궁전은 지금 그냥 임시 휴업 상태네요. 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뉴욕에서 그 센트럴 파크를 가보고 나서 제 기준으로 가장 좋았던 공원이 센트럴 파크였는데, 아, 여기는 센트럴 파크랑은 비교하기는 좀 그렇고 그 모양 자체가 다르잖아요. 여기는 유럽식, 거기는 뉴욕식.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어, 길이 세 개로 나뉘어져 있네. 역시 가운데 길로. 한국인이라면 가운데. 아, 뭐야. <laughs> 가운데 길, 가운데로는 갈 수 없습니다. 와, 오리다. 크리스탈 궁전은 지금 보수 중입니다. 이래서 임시 휴업이었구나. 어, 옆에 동굴 같은 게 있어요. 어, 이런 데 안 들어가 볼 수가 없지. 어, 그냥 포토존입니다.
아, 여긴 레티로 호수인데 지금 이렇게 배를 타고 있네요, 사람들이. 아, 저 이 배를 타보고 싶은데 예, 같이 간 사람이 반대편에서 찍어줘야지 의미가 있을 것 같지, 어, 고프로나 휴대폰은 고정이 안 될 것 같아요. 어, 아, 이번 유럽을 오니까 참 동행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 촬영도 힘들고 뭐 심심하기도 하고, 아, 돌아갈 때도 무료 버스를 이용하려고 좀 걸어서 왔습니다. 여기 시벨레스 분수라고 조금 전에 그 버스에서 만난 아주머니가 마드리드의 뭐 상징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여기에 서는구나. 여기를 가려고 합니다. 가야금. 어, 메뉴를 보니까 삼겹살 구이가 있더라고요. 아, 제가 삼겹살이 먹고 싶어서 이 가게로 왔는데 여기 삼겹살 하나하고 김치찌개, 그리고 어우, 소주가 굉장히 비싸네요. 십삼 유로, 거의 이만 원입니다. 아, 소주 한 병. 아, 오늘은 돈 걱정 안 하고 먹기로 했으니까 그냥 푸짐하게 시키도록 할게요. 아, 이만 원짜리 참이슬입니다. 잔이 좋은 데예요. 소주 하면 좋은 데 아닌겨. 예. 아, 소주 이만 원이라도 그냥 마음껏 마셔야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음. 자, 저번에 밀라노의 한인식당 갔을 때는 삼겹살에 김치찌개랑 라면사리 밥도 먹고 그때 소주도 세 병 먹고 맥주 한 병에, 근데 숙소에 들어가서 또 뭘 더 먹었어요. 와, 근데 여기는 삼겹살 하나만 주문했는데 제가 원래 김치찌개도 주문하려고 했었는데 삼겹살 나오는 거 보니까 김치찌개를 주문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고기도 양이 엄청 많고 밥도 나오는 데다가 이 반찬이랑 쌈채소, 그리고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셔서 계속 뭐 반찬 필요한 게 있으면 더 가져다 준다 하셔가지고 이것만 먹는데 너무 배가 불러요.
원래 오늘 컨셉이 푸짐하게 뭐 많이 주문하는 거였는데 삼겹살 하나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사실 다 먹기가 진짜 힘들어요. 아, 정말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정말 돈 걱정 안 하고 푸짐하게 시키려고 했는데 삼겹살 하나로도 너무 배가 불러요. 반찬도 진짜 푸짐하게 나오고. 와, 이거 뭐야? 어, 회전목마. 지금 소주를 마셔서 조금 기분이 up됐어요. 알딸딸하게.
Vale, me esperas y ahora con el ticket te lo doy, ¿vale?
오케이.
Gracias.
Thank you. 어, 스페인에 와서 회전목마를 다 타보네요. 와, 인기 없는 타임에 타서 혼자 타게 되었어요.